좋아? 우리 학살이 좋아? 누나 잘못 만나서 고생하네. 귀여운 새끼.
어, 위도우 있네. 오케이.
우주와 하나가 되시.
트레 트레 트레. 어?
치료가 필요해. 의심의 그림자가
아, 그래 죽였는데 아깝다. 그치? 그니까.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
우리 빙빵님은 나를 이해해주네.
와, 위도우 뭐냐?
어, 씨발, 도망쳐. 어, 씨발, 조졌다. 어, <laughs> 뒤로 와, 도망가자, 일로 와.
평화가 함께하기.
일로 와. 우리 뒤로 가자. 야, 위도우.
그대야 스스로의 적이야. 치료가 시급하오.
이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
위도우 씨발 존나 잘 쏘네.
위도우?
뭐지? 이 새끼 핵인가?
위도우?
낙담하지 마시오.
야, 핑퐁이 존나
개 잘 쏴.
처음에는 누구나 무지한 법.
잘하는데? <laughs> 귀여워, 핑퐁이.
아이고 아이고 나 깨버렸네. Sorry sorry sorry.
그래, 컷.
눈동자를 들여다보시. 세상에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다. 죽음의 한가운데서 희열도 회한도 느껴지지 않는구나.
아이, 잘한다.
나왔네.
위도우 뺐네. 언제 뺐어?
위도우 존나.
이 새끼들 안 되겠구만. 불사조
아이씨, 아무도 없네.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야.
메르시가 뭔지 보여준다.
앞에 트레 소리.
그대 마음속 번뇌가 돋살고 있어.
와, 이걸? 너 그냥 궁 써도 나 쫓아갈 수 있긴 해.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
알았어, 알았어. 아이, 진짜.
내 안에 힘이 휘몰아치고
아니야, 힐 안 딸려. 믿어봐, 진짜로.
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
2층 트레, 2층 트레, 2층 트레.
너무 빨리 움직이면 놓치는 게 많다.
아, 잘한다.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대한이 개꿀.
내 안에 힘이 휘몰아치고 공격받고 있어.
윈디 디바 나왔네 저기.
모두와 하나가 되시오. 치료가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
남은 시간 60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남은 시간 30초.
화를 내어 자신이 화를 내 공격받고 있어.
남은 시간 10초.
치료하시오.
마무리.
아이고.
추가 시간.
목표를
아, 뒤에 솔맥 당했어, 뒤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대 마음속에 번뇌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와우.
승리. 최고의 플레이.
아, 개간지.